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투데이 시작합니다. 미 국무부 고위관리가 북핵 문제 해법을 설명하면서 one-time solution, 즉 일시 해결 방안을 강조했습니다. 또 국무부 내 전문가들은 비핵화 협상에 대한 기술적 지원을 제공하고 있으며 북한이 비핵화에 나설 시점에 대해서도 준비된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첫 소식 함지하 기자가 준비했습니다.
크리스토퍼 포드 국무부 국제안보 비확산 담당 차관보는 십이일 미국 전략교육 아카데미 연설을 통해 북핵 문제 해결에 대한 one-time solution, 즉 일시 해결 방안을 강조했습니다.
The number of players are increasing, uh, the number of nuclear armed increasing around the world.
포드 차관보는 비확산 체제라는 틀 안에서 일시 해결 방안을 마련할 수 있으며 이는 북한의 불법 무기 프로그램에 합의된 제거를 통해 미국이 북한과 달성하고자 하는 목표라고 말했습니다. 비핵화를 위한 이른바 포괄적인 협상 처리와 맥을 같이 한 겁니다. 포드 차관보는 이런 방식이 문제를 일시적으로 최종적으로 해결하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앞서 지난 사월 뉴욕 유엔 본부에서 열린 이천이십 년 핵확산 금지조약 평가회의 준비위원회 회의에서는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를 강조하면서 에프에프브이디, 최종적이고 완전히 검증된 북한의 비핵화를 강조했습니다.
We will have more to say about this in Cluster three, but I mentioned We must resolve the crisis created by North Korea's development of nuclear weapons by ensuring its final and fully verified denuclearization.
이날 포드 차관보는 국무부의 비확산 전문가들이 해외의 대량 살상 무기, 즉 운반 시스템이나 진보된 재래식 무기 시스템을 폐기하기 위한 계획과 이행에 대해 외교적 기술은 물론 경험과 지식을 적용할 수 있다는 점도 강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위협 제거 노력은 자신이 이끌고 있는 국무부의 국제안보 비확산 부서의 주요 우선순위라며 북한과의 비핵화 협상에서도 기술적 지원을 제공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또 북한이 그들의 약속을 충족할 의지를 보일 때에도 비핵화 이행에 대한 준비가 돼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미국이 북한의 정제유 취득 한도 초과와 관련한 항의 서한과 불법 환적 활동을 추적한 보고서를 유엔 안보리에 보낸 것은 북한에 타격을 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예, 환적 행위에 대한 부담으로 비용이 높아질 수 있다는 건데 유엔 안보리 관계자는 석유 제재는 모든 제재의 핵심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박승혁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북한 경제 전문가는 미국의 이번 조치가 북한의 불법 환적 비용을 증가시키는 효과를 거둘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북한의 정제유 유입을 완전히 끊기는 사실상 불가능한 상황에서 환적의 비용을 높여 북한 정권에 타격을 주기만 해도 성공적이라는 것입니다.
You're really just trying to raise the cost to the North Koreans. Uh, what you want to do is penalize them for their nuclear activities, and they, the penalty is higher price for oil.
브라운 교수는 이어 회원국들이 현행 제재만 잘 이행해도 큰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조치와 관련해 익명을 요구한 유엔 안보리 관계자는 전화회견을 통해 북한 석유 반입 제재는 모든 대북 제재의 초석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제재 구상 초기 단계부터 북한의 석유 수입을 줄이는 것이 핵심이었고 지금도 현행 제재 시스템의 주춧돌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아직도 석유 반입 제재는 효과를 내지 못하고 있다고 이 관계자는 말했습니다. 유엔이 부과한 여러 가지 대북 제재들 가운데 석탄, 철광석 수출 제한은 수월하게 이행되고 있지만 석유 반입 제한은 결함이 크고 이행이 부진하다는 것입니다. 북한 불법 환적 실태를 적시한 이번 보고서는 미국 주도로 일곱 개 나라가 삼 개월에 걸쳐 북한 불법 환적에 대해 수집한 정보를 담아 작성됐으며 미국은 중국, 러시아와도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단속을 강화해달라고 촉구하는 서한에는 한국 등 이십육 개국이 서명했다고 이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보고서와 서한은 제출 후 닷새 동안 오는 십팔 일까지 회원국들 사이에 회람됩니다. 또 내용에 대한 반박이 있을 경우 회람이 끝나는 십팔 일 이후부터 접수된다고 유엔 관계자는 밝혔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지난 일 년 동안 공석이었던 미 국무부 동아태 차관보에 대한 상원 인준 절차가 마무리됐습니다. 이 앞으로 동아태를 총괄하게 될 스틸웰은 예비역 공군 준장 출신으로 이 합참에서 아시아를 담당한 바 있습니다. 이조은 기자의 보도입니다.
미국 상원은 십삼 일 본회의 표결에서 데이비 스틸웰 국무부 동아태 담당 차관보 지명자에 대한 인준안을 찬성 구십사 표, 반대 세 표로 가결했습니다. 지난해 시월 트럼프 대통령의 지명이 이뤄진 지 약 팔 개월 만에 이뤄진 인준입니다. 국무부에서 한반도 정책을 총괄하는 동아태 담당 차관보 자리는 지난 약 일 년간 공석이었습니다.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 시절 대니얼 러셀 차관보가 트럼프 행정부 출범 직후 사임한 뒤 수전 손튼 대행 체제로 유지됐지만 손튼은 지난해 칠월 사퇴했습니다. 하와이 출신인 스틸웰 차관보는 미 공군에서 삼십오 년간 복무한 예비역 공군 준장 출신입니다. 이천십오 년 전역한 뒤에는 미 인도태평양 사령부 내 중국 전략 포커스 그룹의 소장을 맡아왔습니다. 한국어와 중국어를 구사하며 일본어 실력도 일부 갖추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상원 인준청문회에서는 대북 압박 유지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North Koreans know that we're not gonna pull back um, just on their word. We've been um, fooled enough times, and so the, the steady uh, pressure uh, will continue to have a, an effect.
현재 국무부 동아태 담당 부서는 패트릭 머피 수석 부차관보를 주축으로 북한 담당인 알렉스 웡 부차관보와 한국, 일본 담당인 마크 내퍼 부차관보 대행, 스티븐 비건 대북정책 특별대표가 대북 라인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국무부 한반도 라인에서 군 출신은 태평양 사령관을 지낸 해군 사성장군 출신 해리 해리스 주한미국 대사가 있습니다.
국방부에서는 지난해 말 임명된 랜달 슈라이버 인도태평양 안보 담당 차관보가 한반도 라인을 이끌고 있습니다. 백악관에서는 국가안보회의 매튜 포틴저 아시아 담당 선임보좌관과 앨리슨 후커 한반도 담당 보좌관이 대북 정책 등 한반도 현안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스틸웰 지명자는 트럼프 행정부 대북 라인에서 활동하며 현재 진행 중인 미북 비핵화 협상에도 적극 참여할 예정입니다. VOA 뉴스 이조은입니다.
미국 국무부는 북한의 공개 처형 실상 등을 담은 국제인권단체의 최근 보고서와 관련해 북한 정권이 저지르고 있는 심각한 인권 위반과 유린을 깊이 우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국무부 대변인실 관계자는 십삼 일 VOA에 이같이 밝히고 트럼프 행정부는 북한에서 계속 벌어지는 인권 위반과 유린 행위를 조명하고 문제를 제기하기 위해 많은 조치를 취했다면서 특히 북한의 인권 침해 가해자를 제재하고 탈북민들의 증언에도 귀를 기울이고 있다면서 탈북민 면담 등 트럼프 행정부의 북한 인권 개선 노력을 강조했습니다. 앞서 한국에 기반을 둔 전환기 정의그룹은 지난 십일 일 발간한 보고서에서 북한 정권이 처형을 벌인 장소와 죄명, 공개 처형을 목격한 탈북자들의 증언을 구체적으로 소개했습니다. 또 공개 처형을 목격한 주민 가운데는 일곱 살 어린이도 포함돼 있었고 최대 열 차례 공개 처형을 목격한 경우도 있다는 주장 등을 공개했습니다. 천구백육십팔 년 일월 이십삼 일 북한이 나포한 미국의 정보 수집함 푸에블로호의 송환을 촉구하는 결의안이 십이 일 미국 하원에 상정됐습니다. 그레고리 스튜비 공화당 하원 의원은 결의안을 통해 국제법은 북한 영해에서 외국 군함을 나포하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푸에블로호가 나포된 위치는 공해상이었다고 밝혔습니다. 또 푸에블로호는 정례적인 정보 수집 활동을 벌이고 있었으며 나포 이후 북한에 대한 어떠한 군사 대응도 없었다고 지적했습니다. 이 결의안은 북한 선박 와이즈 어네스트호가 미국 정부에 의해 압류되면서 와이즈 어네스트호와 푸에블로호를 맞교환해야 한다는 일부 주장이 나온 가운데 상정됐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최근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으로부터 받은 친서에 흥미로운 내용이 들어있다고 문재인 한국 대통령이 말했습니다. 노르웨이를 국빈 방문 중인 문 대통령은 십삼 일 에르니 솔베르그 총리와의 회담 후 공동 기자회견에서 미국에서 대강의 내용을 알려준 바 있다며 트럼프 대통령이 발표하지 않은 아주 흥미로운 대목도 있다고 밝혔습니다. 반면 김 위원장의 친서에는 교착 상태에 빠진 비핵화 대화의 진전과 관련한 어떠한 세부 사항도 담고 있지 않다고 미 씨엔엔 방송이 보도했습니다. 씨엔엔은 소식통을 인용해 이같이 전하며 김 위원장의 친서는 삼 차 미북 정상회담의 성사를 위해 분위기를 조성하고 재설정하려는 의도로 본다는 미 정부 관리들의 평가를 소개했습니다.
베트남 근해에 머물던 동탄호의 위치 정보가 이틀째 확인되지 않으면서 그 배경이 주목됩니다. 마린 트래픽에 따르면 동탄호는 현지 시간으로 십이일 오전 여섯 시 사십 분을 마지막으로 선박 자동 식별 장치 에이아이에스를 통한 신호를 보내지 않고 있습니다. 동탄호가 머물던 해역에서 다른 선박들의 위치 정보는 파악되는 점으로 미뤄볼 때 동탄호의 에이아이에스가 꺼져 있을 가능성도 제기됩니다. 따라서 동탄호가 목적지로 신고한 베트남 호치민시 항구로 입항했는지 또는 입항 허가를 받지 못한 채 되돌아갔는지 여부는 파악되지 않고 있습니다. 앞서 동탄호는 지난 오일 베트남 남단의 뿡따우 인근 해역에 도착해 같은 지점에서 대기하는 모습이 포착된 바 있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